네, 안녕하세요. 제이십팔 회 드림콘서트 레드카펫
Happy Rebirthday!
안녕하세요. 새롭게 rebirth한 제이십팔 회 드림 콘서트를 축하하는 레드카펫 진행을 맡게 된 앨리스 소희.
위아이 석화.
위아이 동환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오늘이 드림 콘서트의 Happy Rebirthday인 이유, 어, 드림 콘서트가 삼 년 만에 팬분들과 함께 대면 콘서트로 진행됩니다.
와우! 여러분 이제 소리 지르지 말고가 아닌 마음껏 소리 질러! <laughs>
질러.
네, Happy Rebirthday를 찾아주신 여러분이 즐기실 수 있도록 해피함 가득하게 모실 테니까요. 저희만 믿고 힘찬 축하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 레드카펫도 어, 아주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한 번뿐인 confetti shot, 한 번의 컷, one shot one cut을 찍어 rebirth한 드림 콘-, 콘서트를 아주 격하게 축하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까요?
네.
네.
자, <laughs> 무서운데. 하나, 하나, 둘, 셋. 어, 왜 안 되죠? 하나, 둘, 셋. 안 되는데요? <laughs> 무서워요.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와!
네! 자, 이렇게 팬들과 함께 기쁜 표정과 드림 콘서트의 부활을 축하하는 파티 인증샷을 <laughs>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confetti 폭죽이 터지는 순간을 마음껏 즐겨주시면 더 좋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 내 스타 보느라 잊으실까봐 말씀드립니다. Confetti shot은 단 한 번뿐이니 열 캡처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그럼 오늘 드림 콘서트의 Happy Rebirthday를 축하해 주실 첫 번째 스타 빨리 만나볼까요?
네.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되고요.
Rebirth한 드림 콘서트의 새로운 엠씨, 화려한 비주얼 케미는 물론 완벽한 진행 케미까지 기대되는 전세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시티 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브 유진입니다.
네, 도영 씨와 유진 씨는 오늘 처음으로 드림 콘서트 엠씨를 맡게 되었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네, 우선 어, 가수로서 무대에만 올랐던 경험이 있는데 이렇게 엠씨로서 참여하게 돼서 좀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한국에 계신 팬분들과 함께하는 자리라서 그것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유진 씨 소감 말해주세요.
네, 오늘 제가 드림 콘서트 무대는 처음 서는데요. 이렇게 엠씨까지 함께 하게 되어서 더욱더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무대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사 세대 케이팝을 대표하는 스타이자 음악방송 엠씨 경력 소유자들로서 오늘 드림 콘서트에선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예정인가요?
어, 아무래도 유진 씨도 물론이고 저도 인기가요 엠씨 경험이 있는데 그 경험을 최대한 살려서 어, 아이돌다운 산뜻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매주 음악방송 엠씨를 했던 경험을 되살려서 오늘 프로 엠씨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네. 그리고 드림 콘서트를 보기 위해 와주신 글로벌 한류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네. 어, 케이팝을 사랑해주시는 다양한 나라의 팬분들, 그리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직접 뵙는 한국에 계신 팬분들, 정말 가수분들 물론이고 저희, 저희 둘도 굉장히 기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팬 여러분들도 열심히 그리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케이팝 팬분들을 직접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우리 다이브 여러분들 오늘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자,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Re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찍어볼까요?
새롭게 부활한 드림 콘서트의 new 엠씨다운 패기 넘치는 축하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우! 네, 오늘, 오늘 멋진 진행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꾸준한 커리어 하이 달성은 물론 최근 단독 콘서트까지 성황리에 마치며 사 세대 케이팝 루키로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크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네, 데뷔 후 매년 드림 콘서트 무대에 선 크래비티인데요. 오늘은 리버스한 드림 콘서트를 위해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어떤 무대인지 살짝 스포해 주실 수 있나요?
오호, 네. 저희 이제 저희 스- 준비된 스페셜 무대 보시고 나서 기역자가 나올 겁니다.
기역자.
기역자.
와우.
아, 네.
네.
네, 저는 딱 한마디 하겠습니다. 전 야식을 좋아합니다.
요.
네.
아, 야식을, 네.
와우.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Happy Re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찍어볼까요?
네, 청량 그 자체 크래비티의 인간 청량 정석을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와우.
와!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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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클라씨는 데뷔 이십육 일 만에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 데뷔 오 일 만에 일본 진출 결정 등 쉼표 없는 초고속 행보로
왼쪽, 왼쪽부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네, 초고속 행보로 케이팝 팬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설렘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정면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customize our own. 안녕하세요, 클라씨입니다. 와, 네, 드림 콘서트 최연소 그룹인 클라씨인데요.
와우.
Z세대의 에너지를 가득 담은 오늘의 각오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클라씨는 오늘 에너지를 완전히 충전시키고 왔거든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러분께 저희 에너지가 충분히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 그리고 드림 콘서트에서 특별한 무대를 예고한 연습 사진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감사합니다.
궁금해할 클리키 분들을 위해서 무대 스포 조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특별한 드림 콘서트에 초대된 만큼 저희는 이제 두 곡을 준비해 왔는데요. 평소에 볼 수 없었던 댄스 브레이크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와우!
와우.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Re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볼까요?
Z세대 감성을 담은 classy한 포즈 부탁드려요. 하나, 둘, 셋.
둘, 셋! 우!
와우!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예쁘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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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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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지금까지
클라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트렌드지는 두 번째 미니 앨범을 발매하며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강렬한 임팩트를 선사해 글로벌 팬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면도 한번 봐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주민 트렌드지! 안녕하세요, 트렌즈입니다.
와우.
오, 네, 오늘 드림 콘서트에선 어떤 모습으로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흔들 예정이신가요?
아, 네, 저희가 정말 멋있는 퍼포먼스를 가진 타이틀곡 Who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야성미 넘치는 모습으로 저희 팬들의 모- 마음을 한번 사로잡아 보겠습니다.
와!
네, 그럼 Happy Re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 찍어볼까요?
네, 가요계의 늑대들답게 멋진 폭발하는 강인한 포즈 부탁드려요.
네.
하나, 둘, 셋.
둘, 오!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탄은 매혹적인 퍼포먼스와 음악으로 팬심을 정조준, 차별화된 컨셉으로 무한한 잠재력을 예고하며 케이팝 유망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To All Nations! 안녕하세요, 탄입니다!
네. 아니, 드림 콘서트에 처음 출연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탄만의 긴장을 두두두 극복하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저희가 이제 스트레칭을 하면서 이렇게 뚜뚜뚜루뚜루뚜뚜 뚜 하면은 좀 긴장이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좋네요.
네, 그럼 Happy Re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다분들의 심장을 향해 두두두 하트 총 쏘는 포즈 부탁드려요.
하나, 둘, 셋!
셋.
와, 심쿵이다, 심쿵.
네, 오늘 멋진 무대, 우, 멋진 무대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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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네, 초대형 퍼포먼스로 매 무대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겨준 킹덤은 삼 연속 미국 빌보드 차트에 진입하며 전 세계 케이팝 팬들에게 독보적인 한국의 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킹덤 인사드리겠습니다. 킹덤! 안녕하세요, 킹덤입니다.
네, 한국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한국의 미가 담긴 무대 의상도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오늘의 의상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아, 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의상 포인트는 저희 한국의 고유의 멋을 담았고, 네, 요즘 현대의 멋도 같이 퓨전으로 한 의상을 한번 네, 포인트로 잡아봤습니다.
어, 너무 멋있습니다.
네, 그럼 Happy Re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킹덤만의 활활 타오르는 열정, 열정, 열정 포즈 부탁드립니다.
Let's go!
하나, 둘, 셋.
오!
열정! 열정! 열정!
예! 멋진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킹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킹덤! 감사합니다.
자, 왼쪽 먼저 봐주세요.
네, 보컬, 댄스, 비주얼 삼박자를 고루 갖춘 전원 올라운더 그룹으로 데뷔 앨범이 주요 차트 일간 랭킹 일 위를 차지하며 K-팝 사 세대 피날레 걸그룹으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엔믹스입니다.
와우.
네, 드림 콘서트에 첫 출연을 하셨는데요. 첫 무대를 부시기 위한 엔믹스만의 강점이 있다면 뭘까요?
어, 아무래도 한 곡에서 다양한 장르를 느낄 수 있는 믹스팝이 저희 엔믹스만의 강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엽네요.
오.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볼까요?
일곱 빛깔 엔믹스의 매력이 담긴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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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부터 봐주세요.
네, 이펙스는 지난 미니 이 집 앨범으로 컴백과 동시에 실시간 트렌드 일 위, 미국 빌보드 Hot Trending Songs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떠오르는 K-팝 rising star로 꼽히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정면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해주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에이펙스! 안녕하세요,
이펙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 콘서트에 첫 출연한 이펙스인데요. 오늘을 위해 난 이것까지 다 보여줄 수 있다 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저희 이펙스 하면 또 고양이거든요.
오.
저희 이펙스는 드림 콘서트를 위해 고양이가 직접 되어보겠습니다.
아하.
오. 어, 그리고 또 동현 씨가 여러 스타분들과 함께 오늘 멋진 스페셜 스테이지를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살짝 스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이제 저와 가장 친한 형들과 함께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약간 이런 동작이 들어가는
오.
오, 멋있네요. 네.
오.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 찍어볼까요?
제니스 분들의 심장을 저격할 왕밤빵 머금은 소년미 넘치는 포즈 부탁드려요.
네, 왕밤빵.
하나, 둘, 셋.
오!
와우! 아이 배부르다.
아, 멋있네요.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에이펙스! 감사합니다.
네, 케플러는 데뷔 동시와 뮤직비디오 일억 뷰 돌파, 데뷔 십구 일 만에 음악방송 삼 관왕을 거머쥐며 슈퍼 루키다운 인기 상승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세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Catch your eye, catch your mind. 안녕하세요, 케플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 콘서트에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 케플러만의 남다른 각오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케플러가 드림 콘서트 같은 큰 무대는 처음인데요. 오늘 열심히 무대를 빛내고 오겠습니다. 케플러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과즙미 넘치는 그룹으로 불리는 케플러인데요. 오늘 케플러를 과일로 비유하자면 어떤 과일인가요?
어, 일단 지금은 저희가 검정색으로 입었지만 다음 컴백이 상큼하고 청량한 느낌이기 때문에 레몬이지 않을까.
아, 레몬 상큼하네요.
아우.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 한번 찍어볼까요?
상큼 달콤한 구인 구색의 매력이 담긴 포즈 부탁드려요. 하나,
하나, 둘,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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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죽.
폭죽을 터뜨려 주시면 됩니다.
오!
와우.
와우.
네, 너무 예쁩니다.
와우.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기대하도록
감사합니다.
네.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